고물상에서 할아버지가 유기견들을 불쌍하다고 이제 하나 둘 밥을 주다가 걔네들끼리 이제 자체 번식을 계속해서 한 100마리 정도가 된 상황에 이제 저희에게 발견됐거든요. 정말 피기물로 가득 차 있는. 그런 곳이었고, 그 폐기물 사이사이에 어, 애들이 숨어서 살았어요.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, 그, 일단 고물상에서는 한 3년에서 4년 정도는 살았을 것 같아요. Eu